예레미야서 33장 1절에서 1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여호와께 말씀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아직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 임합니다.
시위대 뜰에 갇혀있는 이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2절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시위대 뜰에 갇혀있는 그 예레미야, 그 예레미야에게 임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먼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설명하고 계시죠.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그때에 일을 행하시고 또 그 일을 만들어서 결국은 성취하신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어떻게 보면 오늘 이 1절과 2절의 말씀이 이 땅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원리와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시위대 뜰에서 예레미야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죠. 그러나 그곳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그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며 결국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 그 하신 말씀대로 그 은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말 우리가 지금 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시위대들에 갇혀 있는 것과 같은 그런 갇힌 상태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 장소에서 그곳에서 일을 행하시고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신 여호와 하나님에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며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이신다라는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 모두가 함께 일을 행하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할 일은 오직 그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이다. 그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 하나님은 우리 부르짖음을 응답하실 것이며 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이실 것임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이 아침, 이 새벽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손발이 묶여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곳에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실 뿐 아니라 그 일을 하나님은 행하시고 성취하실 것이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는 부르짖는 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부르짖는 자들의 삶 안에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1절, 2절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또 우리에게 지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국 교회가 더욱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우리 한국 교회가 하나님께서 행하실, 성취하실 그 크고 은밀한 일을 보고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더욱 부르짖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4절부터는 하나님이 행하실, 하나님이 만들어서 성취하실 그 크고 은밀한 일이 무엇인지를 지금 예레미야에게 보여주고 계시고요. 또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4절부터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자, 비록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왕궁도 헐어서 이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해서 싸우기 위해 스스로 노력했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가득 채웠다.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얼굴을 스스로 가리어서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비록 하나님이 치셨으나 결국 하나님은 싸매실 것이고 하나님이 결국 그들을 넘어뜨리셨으나 그러나 하나님이 결국은 그들을 다시금 일으켜 세워 하나님의 큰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 백성들에게 베푸신 그 모든 복들을 온 열방이 듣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지금 예레미야에게, 시위대 뜰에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하나님이 앞으로 일하시고 성취하실 크고 은밀한 일이다라는 것을 지금 예레미야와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9절이죠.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그러면서 오늘 10절부터 11절까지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크고 은밀한 일을 가장 어떻게 보면 요약적으로, 축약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그 예루살렘 땅, 하나님의 성읍, 즐거워하는 소리와 기뻐하는 소리와 신랑 신부의 그 소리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던 그 모든 소리들이 중단되었던 그 예루살렘 땅에 하나님이 다시금 즐거워하는 소리를 회복하시며 기뻐하는 소리를 회복하시며 신랑 신부의 소리를 회복하시고 특별히 여호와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그 소리를 다시 회복하리니 내가 이 땅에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회복할 것임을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성경적 세계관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 그것은 바로 소망입니다. 소망. 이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그분은 전능하시며 그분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으시다라고 믿는 이 성경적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 그렇죠? 이 성경적 세계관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이 성경적 세계관의 기초고 핵심이고 본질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근데 그것이 다가 아니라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게 임마누엘의 하나님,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성경적 세계관의 핵심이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크고 은밀한 일을 행하시며 그 모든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성경적 세계관. 이 성경적 세계관은 우리가 시위대 뜰에 갇혀 있든지 아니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든지 정말 그 즐거워하는 소리가 다 사라지고 곡소리만 남겨진 그런 땅에 있든지 상관이 없이 이와 같은 세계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는가? 소망을 가져다 준다라는 거예요. 소망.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이 이와 같이 모든 것들을 다시금 회복하실 것이다라는 이와 같은 소망을 견고하게 강력하게 붙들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며 그래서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에 삼켜지지 아니하도록 불 가운데 사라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크고 은밀한 일을 성취하고 행하시는 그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와 같은 신앙, 이와 같은 성경적 세계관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투영해서 오늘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 지금 예레미야 현실은 시위대 뜰입니다. 거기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예레미야에게, 한국 교회와 이 땅의 모든 성도들에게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가 살아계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이 시위대 뜰 안에서도 같이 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에게 부르짖으라. 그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간구하라. 그러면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실 텐데 그 일은 무엇인가? 회복이다. 모든 것들을 다시금 회복하실 것이다. 즐거워하는 소리도 회복할 것이고, 기뻐하는 소리도 회복할 것이고, 신랑 신부의 소리도 회복할 것이고, 여호와께 감사하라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그와 같은 감사자의 소리를 다 회복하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오늘 예레미야와 한국 교회와 오늘 한국 모든 우리 성도님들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 이 하루 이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게 되기를 축복하고, 특별히 우리 한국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을 바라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또 오늘 금요 철야에 함께 하나님에게 부르짖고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하실 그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품고 기쁨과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함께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오늘 이 새벽 우리 모두가 부르짖습니다. 모든 것을 회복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께 오늘 이 새벽에도 부르짖을 때 우리의 마음의 소망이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감사와 기쁨의 제사가 우리의 심령 속에서 회복되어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나아갑니다. 우리의 상황이 시위대 뜰에 갇혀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 일을 행하시며 모든 일을 성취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결국은 모든 것을 회복하시며 성취하실 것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담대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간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부르짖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소망을 품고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회복하여 주시고 이 땅의 모든 교회를 회복하시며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회복하여 주시어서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노래하며 감사의 노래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우리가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결국은 회복하시고 이전보다 더 새롭게 온전하게 더 아름답게 세워가시고 회복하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이 새벽에도 소망을 품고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국 교회에 지금 현재 시위대들에 갇혀 있는 것처럼 하나님 그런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이제 곧 이 모든 것을 풀어주실 것임을 기억하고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전보다 더 온전한 예배와 온전한 더 제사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한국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 이 민족을 향한 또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그 놀랍고 크고 위대한 일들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것을 목도하며 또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